저희가 오늘은 손질을 다 해서 요 칼 대실 필요도 없이 절단까지 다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맞습니다. 절단까지 다 해서 보내드리면서 아유, 소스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무교동 유정낙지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어요. 국내산 마늘, 국내산 생강과 함께 국내산 고춧가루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맛있는 양념을 만들었는데요.
네, 요 빛깔이 다르죠?
어머! 보라 씨, 그럼 고추장이랑 간장은 안 들어가요? 그게 바로 비법이고 그게 바로 노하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뒷맛이 깔끔하면서도 칼칼한 맛이 일품이에요.
네, 그러니까 드셔보시면 아, 이래서 우리가 무교동 유정낙지를 50년 가까이 계속해서 찾아갔지 하실 텐데, 자, 매장에서 드셨던 전국의 압구정, 뭐 분당, 뭐 여러분 반포 엄청나게 많은 맛집 place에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응? 네. 맞아요.
11개 지점을 갖고 있는데 그 매장에서 드셨던 양념 레시피 소스 그대로 집에서 오늘 즐기시는 거예요.
응?
자, 어떻게 가는지 직접 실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손질된 낙지가 따로 가고요.
네.
비법 소스가 이렇게 또 함께 따라가니까 매운맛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민낯으로 손질된 낙지 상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방송 중에 보여드려요.
맞아요. 아니, 사실 신선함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고 하면 이렇게 낙지를 생으로 못 보여드려요.
네? 뭐야, 와, 이거 보세요.
그런데 받아보셨을 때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gasps> 어머, 어머, 양도 많고요.
와,
요렇게 해서 보시면 양도 꽤 많고 이 도톰한 것 좀 보세요.
보세요. 진짜 빨판도 깨끗이 세척되어 있고요.
네.
옆에, 앞에 이렇게 보세요. 진짜 도톰하죠. 특히 낙지는 왜 조리를 하다 보면 쭈그러들잖아요.
네.
그래서 낙지에 씹는 식감을 제대로 못 느껴요.
그쵸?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무교동 유정낙지는요, 탱글탱글한 식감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gasps> 어머. 눈으로 봐도 막 요 통통하고요.
음? 아, 네.
싱싱하게 느껴지시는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받자마자 그냥 자연해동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양념 넣고 낙지 넣고 이렇게 그냥 한 5분만 달궈진 팬에서 볶아만 주시면 요리가 끝이에요.
음? 와.
너무 쉽죠?
맞아요. 저 요리 못하는 저도요, 이 무교동 유정낙지 하나만큼 진짜 자신 있게 잘해요.
네. 보양식 하면 뭐 삼계탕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거는 요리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면 요리하는 사람은 의외로 또 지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럼요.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 그냥 집에 밥만 있으시면요.
음?
밥도 만약에 지어놓은 거 없어요. 급하게 먹어야 돼 하면은 즉석밥 전자레인지에 싹 데워가지고 요렇게 양껏 해가지고 낙지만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아,
제가 낙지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낙지가 진짜 통통한 게 요 진짜 빨판도 깨끗하고 와, 요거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장마에 지치고 지금 뜨거운 무더위 지치신 분들 끄적끄적할 때요.
진짜 탱글탱글하다. 음? 음?
요거 드시고
너무 맛있죠? 아니, 특히나 낙지집 가서 드시는 것도 물론 좋은데, 어머, 탱글탱글 소리 좀 봐요.
소리가 요게 와, 진짜 이거 자연산 낙지 다르네요. 그리고 매콤한 맛이 하나 드시고 나면 또 땡겨요.
응? 자꾸자꾸 손이 가죠. 뭔가 입안에 확 왔다가 갑자기 싹 사라져요.
와.
어, 이거 뭐지? 자꾸자꾸 그래서 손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화끈한 매운맛, 깔끔하게 매운맛이 요게 그냥 드셔도 맛있고 이렇게 밥에 드셔도 맛있고.
음? 왜?
우리 이보라 씨는 벌써요.
면을 비볐어요.
지금 라면 비빔면을 딱 비볐어요.
이거 진짜 별미 중에 별미예요. 이렇게 라면 끓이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네.
라면 하나 끓이신 다음에 찬물에 얼른 후루룩 헹구세요. 그 다음에 이 낙지를 싹 넣어서 같이 드시잖아요.
네.
요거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돌돌돌돌 라면이랑 딱 말아서 드시면 이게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와, 이거는 집에서 낙지 받으시면요. 여름에 꼭 한번 드셔보세요. 완전 별미. 그리고 이번에는요. 볶음밥. 와, 이거 낙지 볶음밥은 요즘 이제 워낙 이제 애들도 좋아하다 보니까 요거는 마트 가면 냉동으로 나오는 그런 볶음밥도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다.
그런데 거기서 제가 한번 이거 구매를 해봤는데 낙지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엄마 이거 낙지 볶음밥 진짜 맞아요.
맞아요.
양념은 맞는 것 같은데 낙지가 안 보여요. 그러는데 그런 눈에 안 보이는 세발낙지가 아니라 이렇게 통통한 낙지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바로 드시는 거죠.
낙지의 그 탱글한 식감도 제대로 느끼면서 그 치즈의 고소함과 그 칼.
와, 오.